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유월 십이일 수요일 로중입니다. 당신께서 사람에게 당신 손으로 지으신 것들을 다스리게 하시고 모든 것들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습니다. 시편 팔 편 육 절. 모든 것이 나에게는 허락되어 있지만 모든 것이 선한 것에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것이 나에게는 허락되어 있지만 아무것도 나를 다스릴 권세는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이 절. 주님께 찬송과 영광이 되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울람.
오늘 함께 읽은 로중 본문에서 시편 기자는 창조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람을 그 창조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창조의 통치를 대리하는 존재로 삼으셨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당신 손으로 지으신 것들을 다스리게 하시고 모든 것들을 그의 발 아래 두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이 이야기는 인간이 다른 피조물들보다 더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대리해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다스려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우리 마음대로 쓰자. 이건 하나님의 뜻이 결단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근원이시고 만유를 풍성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풍성하게 하시는 사역에 동참하고자 사람을 대리자로 삼으셨다는 게 구약성서 기자들의 전반적인 사상입니다. 그런데 인간들은 그 일에 실패했습니다. 땅을 오염시켰고 타락하게 했고 그 땅에서 신음이 넘쳐나게 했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억누르고 지배하고 자연 만물들을 통치한다는 명목하에 자기 발 아래에만 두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몹시 속상하셨습니다. 성서 기자는 끊임없이 외칩니다. 창조의 질서를 회복하자고, 다시 하나님의 마음에 공감하는 피조물이 되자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 외침은 오늘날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피조 세계가 신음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쓰고 있는 이 엄청난 자원 때문에 다른 모든 피조물들이 신음하고 있습니다. 그 대가는 고스란히 우리들의 몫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전 세계를 강타했던 코로나십구는 예산일이 아닙니다. 앞으로 그런 일이 또 벌어지지 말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안간힘을 다해서 막아내긴 했지만 결국 위대한 자연 앞에서, 엄청난 그 자연의 반란 앞에서 인간은 작디 작은 초라한 하나의 피조물일 뿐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고 창조주 하나님의 뜻을 다시 되새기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나 바울로와 실바노와 디모데오는 아버지 하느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데살로니가 교회 여러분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여러분에게 깃들기를 빕니다. 우리는 언제나 여러분 모두를 생각하면서 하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의 믿음의 활동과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꾸준한 희망을 하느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하느님께서 여러분을 택해 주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여러분에게 전한 복음이 그저 말만으로 전해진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굳은 확신으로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에 여러분을 위해서 어떻게 살았는지 여러분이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많은 환난 중에서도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을 가지고 말씀을 받아들여 우리뿐만 아니라 주님까지 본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마케도니아와 아카이아에 있는 모든 신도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으로부터 마케도니아와 아카이아 지방에 두루 퍼져 나갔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하느님을 잘 믿고 있다는 이야기가 사방에 널리 퍼져 나갔으니 그 이야기는 더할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갔을 때 여러분이 우리를 어떻게 받아들였으며 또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느님께로 마음을 돌려서 살아계신 참 하느님을 섬기게 되었는지는 오히려 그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하느님의 아들 예수께서 하늘로부터 다시 오신 날을 여러분이 고대하게 되었다는 것도 그들이 널리 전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장차 닥쳐올 하느님의 진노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실 분입니다. 아멘.